어, 부모님께서 항상 저한테 강조하시는 게 경험을 해본다는 건 너의 삶의 값진 걸음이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셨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뭐 피아노, 태권도, 첼로, 뭐 미술이나 발레, 뭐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사물놀이 같이 좀 다양한 취미를 많이 가졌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미술이 저한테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었는데, 우선 미술은 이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뭐 정해진 답이 없이 내 손이 가는 대로, 그리고 뭐 혹은 머릿속에 그려지는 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매력이 제가 그 많은 경험을 하는 취미들 중에서 하고 싶은 일이 됐고, 그때부터 저는 디자이너의 꿈을 꾸게 되었던 것 같아요. 디자이너를 준비할 때 다른 것처럼 어떠한 기술을 배우거나 어, 학원을 등록해서 다녀야 되는 경우는 드물어요. 이 일 자체가 꼭 특정한 기술이 필요하다던가 아니면 취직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자격증을 꼭 따야 된다던가 그렇게 사무적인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보는 눈이랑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생각, 그리고 이제 그걸 표현하는 손, 기술 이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어딜 가든, 어, 예를 들어 집 앞에 카페를 가더라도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많이 보고 이제 본 걸 가지고 생각하고 머릿속에서 기획하고 그걸 다시 손으로 표현하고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해보거든요. 그런 습관들이 어, 저와 제가 디자이너를 하는데 가장 큰 자본이 되고, 사람들이 취미가 뭐냐고 물어보면은 클라이밍 하는 게 제 취미예요 라든지 뭐 저는 취미로 노래를 배우고 있어요 라든지 멋있는 취미들이 많잖아요. 근데 제 취미가 저는 그냥 낙서하기 이 네 글자거든요. 정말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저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렇게 혼자 생각한 걸 표현해보고 이제 그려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게 저의 취미인데, 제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그 혹시 아포카토라고 아세요? 이제 아이스크림 위에 그 뜨거운 커피를 뿌려서 먹는 그런 커피숍에 파는 하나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맨 처음에 카페에 가서 아포카토를 접했을 때 그게 어떤 음식인지 알지 못했어요. 뭐 우리가 많이 먹는 아메리카노나 카푸치노, 뭐 카페라테 같은 음료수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카페 메뉴판에 있던 아포카토 옆에 엄청 귀여운 삽화가 하나 있었는데, 어, 동그랗게 퍼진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위에 커피가 뿌려져 있는, 뿌려지고 있는 그런 삽화였거든요. 이제 저는 그걸 보고 아포가토가 음료가 아니라 이런 음식이고 디저트라는 걸 알고 이제 그거를 먹을 수 있게 됐는데, 이러한 점이 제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생각한 거를 그림으로 표현하고 나타낼 수 있다는 게 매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날 그걸 보고 집에 가서 이제 아포카토를 저만의 방식으로 또 그려보고 다시 이제 그걸 옮겨서 컴퓨터로 작업을 해봤었거든요. 이렇게 글이 아닌 다른 매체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어, 정말 큰 매력 같고, 그런 준비들을 통해서 더 재밌게 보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솔직히 그 작업을 하거나 뭔가를 표현하는 그런 일하는 순간들이 힘들진 않아요. 근데 다만 심적으로 좀 힘든 게 있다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디자이너나 일러스트레이터의 꿈을 갖고 있다고 하면 그럼 넌 앞으로 어디서 일할 거고 어떤 일을 하는 거야? 라는 반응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답하기도 전에 그럼 넌 인쇄소에 들어가서 일을 하겠네? 그럼 뭐 현수막이나 그런 잡지 같은 거 만드는 거야? 라는 이제 그런 반응을 많이 보이세요. 어, 그러면 저는 이제 그런 질문을 할 때마다 이제 당신이 보는 종이, 그리고 이제 그 종이 위에 새겨진 모든 것들이 다 디자인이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그런 멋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답을 하거든요. 어, 예를 들어, 뭐, 뭐 만드는 거예요? 뭐, 전단지? 그런 시각적인 물을 만드는 거예요? 라고 물을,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이 부분이 되게 재밌는 게, 어, 뭐 다들 아시는 에스엠, 뭐 제이와이피, 와이지 이런 다양한 멋진 가수들이 일하는 소속사들, 소속사가 있잖아요. 이제 그 안에도 디자인 팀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엑소 콘서트를 하는데, 이제 그 콘서트장에서 엑소 앨범이나 엑소 포스터, 엑소 리플렛 같은 거를 이제 판매를 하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해서 돈을 지불하고 구매를 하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디자인이거든요. 아, 앞서서 물어보신 대로 현수막이나 전단지 같은 것도 디자인이 맞지만 디자인은 하나의 브랜드를 창조해내기도 하거든요. 디자이너로서 가지고 있는 신념이 단단하고 제가 하는 일에 대해 만족하고 정말 멋있는 일이라는 프라이드가 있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꼭 알아주길 바라는 건 아니지만 디자인이 낮게 평가되는 것 같아서 이제 그런 시선이 좀 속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좀 흔들려서 심적으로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꿈꾸는 이 일, 그리고 앞으로 제가 나아가면서 배우게 되고 경험하게 될 이 일을 멋있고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제 마음속에 담아둔 그 목표를 이루는 게 최종적인 꿈이에요. 뭐 다들 목표를 이루는 게 당연히 꿈이긴 한데 저는 얼마를 벌고 어떤 데서 일을 받아서 하는 게 성공했다라고 그렇게 기준을 두지 않고 제가 자랑스러워하고 마음에 들어하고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은 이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는 게 음, 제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꿈꾸고 나의 앞길을 계획할 때 가장 걱정인 게 부모님의 시선일 수도 있는데요. 굳이 부모님이 아니어도 주변에서 뭐 성공해야 된다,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하다라는 그런 시선들이 강하잖아요, 아무래도. 주변에서 삼성 정도는 가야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면 뭐 성공한 거다라는 그런 표현을 우스갯소리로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이런 멋있는 직위나 멋있는 회사에 보이려고 보여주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라면 이제 그거를 끝까지 잡고 어떤 회사에 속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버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끝까지 해내고 이제 그거를 꾸준히 해 나가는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앞서 말해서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성공이라는 거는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것 같아요. 학생 여러분이나 아니면 지금 당장 취업을 코앞에 두신 분들은 어떠한 회사나 그 회사가 이뤄낸 성공들을 보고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따라가지 마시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꾸준히 열심히 하는 거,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 하나를 음, 가장 큰 중점으로 두고 준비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